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과 이재명 대표와의 통화, 이걸 했느냐 안 했느냐, 이걸 가지고 지금 양측에서 아주 전혀 상반된 주장을 펴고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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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통화 내용이 왜 중요하냐면은 대북 송금 사실을 알고 있었느냐 모르고 있었느냐, 이걸 이제 이재명이가 그 통화 내용이 있었다면 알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지난번 얘기처럼 그 2019년 1월 선양 그 뭐 술자리인가 그 회동 자리에서 그때 이재명이가 아이고 회장님 고맙습니다.
예. 네.
그게 무슨 얘기냐?
예.
아, 그 스마트팜 비용 의회에서 부결돼 갖고 이게 북한한테 못 보내 갖고 완전히 지금 체면이 깎여 있는데 돈 대준다니까 고맙다.
예.
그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게 아주 중요한데 지금 김성태 측에서는 통화했다는 거고 지금까지 4번인데 한 번 더 했다고 또 최근에 진술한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재명은 통화한 적 없다고 좀 모르잖아요. 모르는 사람이다. 아무것도 모른다고 하는데 통화, 아까 고 박사님 말씀하셨지만 통화를 했다면 이게 3좌 뇌물죄에 딱 걸리는 거예요.
예.
예. 김성태는 쌍방울은 북한에 돈을 갖다 줬고 이재명 경기도지사 방북이라든지 여러 가지 편의를 위해서 준 거 같은 게 딱 아구가 맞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재명은 사실 모른다는 사람이 많잖아요. 자기 측근도 다 모른다고 하잖아요.
다 모르죠.
예? 지난번에 뭐 자살한 사람이라든지 골프 같이 치고 서로 뭐 팔짱 끼고 손잡고 밥 먹고 뭐 이렇게 해도 모른다고 했잖아요.
아, 김문기 씨 모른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이번에도 김성태도 모른다고 했는데 지금 전화 통화만 한 게 5번 나왔는데 오늘 나온 게 뭐냐면은 2020년에 이재명이 그 알펜시아 리조트에서 쌍방울 사외이사 이모 씨가 그 이재명을 바꿔줬대요. 예, 그래서 통화를 했답니다. 근데
쌍방울 사외이사니까 이제 이재명하고 잘 안다고 이거 폼을 잡았겠죠.
예, 그렇죠. 그 사람 이제 부동산 개발업자인데 지난번 대선 때 이재명한테 1,000만 원 그 정치자금 기부한 사람이래요.
후원금 낸 거죠.
예, 예, 낸 사람인데 그 사람이 그 이재명 전화를 바꿔줘가지고 그 자리에서 통화를 했다.
예.
뭐 이런 얘기가 지금 구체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4번 통화한 거라고 했는데 이게 하나 더해서 이제 5차례가 된 거죠. 여태까지 알려진 것 또 한 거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2019년 1월에 선양에서, 중국 선양에서 북한 인사들과 만나서 스마트폰 팜 비용을 내기로, 쌍방울을 내기로 대납기 하기로 했어요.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서 통화를 한 거예요, 이재명하고.
예.
예. 그래서 뭐라고 했겠습니까, 이재명은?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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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자리에 있었던 안부수 아태협회장, 사실은 안부수는 어떻게 보면은 이화영 사람이고 평화부지사 또 경기도 측의 사람이란 말이에요.
예, 예. 그렇죠.
거기서도 돈 받아갖고 15억을 받아서 북한 또 대북 지원 사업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경기도가 지원 안 하면은 뭐 아태협이라는 게 뭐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자기들이 나서기 어려우니까 아태협을 하나 지금 시민단체라 해갖고 무슨 사단법인 하나 얼른 만들어갖고 이제 그 중간 역할을 하도록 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laughs> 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안부수 같은 경우는 좀 중립적이고 오히려 친 이화영, 이재명 쪽 사람인데, 그때 통화했지 않느냐고 대질신문에서 얘기를 한 거 아닙니까?
네, 네. <laughs> 그렇죠. 근데도 이화영도 모른다. 아, 그 얘기죠.
그러니까 이화영이도 얼마나 고민을 했겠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스트레스로 앞니가 뭐 빠져버렸다고. <laughs> 그래.
임플란트한 앞니가 빠졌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있는 대로 옛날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자수해서 광명 찾자.
예, 그게 맞아요.
그러니까 거짓말 하려니까 머리가 얼마나 복잡하겠어요.
얼마나, 예,
그 거짓말 하려면 머리가 좋아야 되거든요. 이재명도 사실은 IQ 검사 머리는 좋을 거예요. 근데 좋은 머리를 좋은 데 써야 되는데 저렇게 잔머리 굴리고 거짓말 하는 데 쓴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그 이화영도 지난 15일 날 그 안부수 아태평화교류협회 회장하고 그 쌍방울 부회장 박모 씨랑 김성태 쌍방울 전 회장하고 이화영하고 넷이 대질신문했잖아요.
대질신문 했죠.
그때 누구세요? 그랬잖아요. <laughs> 이화영이가 나는 전혀 모른다. 누구세요? 그러니까 김성태가 거기서 소리를 질렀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 다 망하게 됐는데 그룹이, 어?
10명이나 지금 잡혀갖고 구속됐다.
어, 재평하고 그룹이 쑥대밭이 돼서 지금 남은 거 하나도 없는데 그럴 수가 있냐. 내가 형님으로 모셨는데 그럴 수가 있냐. 형님으로 모셨는데 이화영은 누구세요? 이러니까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근데 이제 2차 대질을 했는데, 예, 22일 날, 예, 1시간 했는데 비교적 김성태 쌍방울 회장이 뭐 차분하게는 했는데 거기서 또 그 김성태가 그랬대요.
22일에 1시간 온 모양이죠. 오후 3시부터.
형님 좀 잘 좀 생각해 보라고.
<laughs> 그러니까.
예? 예, 조폭들은 또 그런 예의 있는 깍듯하잖아요.
아, 그렇지.
예, 형님 너무 하십니다. 좀 잘 좀 생각해 보세요.
그 무, 어, 어.
예, 그런데도 뭐 그렇죠.
그 무죄가 나오겠습니까?
이거 뻔하게 돈 버는 게 뻔하게 다 나오고 이게 무죄가 어떻게 되냐.
<laughs>
있는 거 다 털어놓고 자수해서 광명까지는 못 찾지만 최소한 선처는 좀 바랄 수 있지 않겠느냐. 뭐 이런 식으로 뭐 얘기를 했는데 이화영은 진짜 비겁한 놈이죠.
그렇죠. 예.
이빨이 아픕니다.
<laughs> 치통이.
<laughs> 네, 도저히 내가 이 대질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빨이 빠졌습니다. 임플란트 한 게. 그래서 대질신문이 뭐 1시간여 만에 끝나서 제대로 안 됐다고.
아니, 대질신문을 해봤자 자기가 할 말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김성태가 구체적으로, 아니, 김성태가 무슨 작가가 아니잖아요.
네.
뭐 저쪽에 이재명 걸핏하면은 창작소설이라고 그러는데 작가 같으면 모르지만 김성태가 주먹이나 쓰던 사람들이 그때 술 마시고 전화하고 또 돈 어떻게 전달한 거 그런 걸 아주 그냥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얘기하는데 그게 이화영이가 어떻게 그걸 일일이 반박하겠습니까?
네. 그럼요. 그 디테일.
당신 그때 발렌타인 30년 같이 먹었잖아 하는데 안 먹었다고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이번에 나온 것도 그거잖아요. 2019년 7월에 이화영한테 5천만 원씩 두 번을 줬답니다.
어,
그 준 장소 뭐 이거 방법까지 다 얘기했대요. 또 한 번은 이제 그 명품 와이셔츠를 이화영한테 김성태가 줬는데 그 와이셔츠에다가 뭐라고 썼냐면 LHY 이화영 이니셜 LHY까지 새겨가지고 옛날에 왜 고급 와이셔츠 보면 그 드레스 셔츠 보면 이름 이니셜 박혀 있잖아요.
음, 음, 음. 어머나 그것도 딱 해주잖아. 예.
예, 그것처럼 딱 찍어서 그 명품도 그것도 엄청 비싸지 않겠어요? 그냥.
그 명품을 많이 했겠죠.
예.
그래요.
그렇죠.
이화영이는 그걸 좀 많이 갖다가 뭐 이렇게 자기 선물로 오는 사람들이라든가 지인들한테 나눠주려고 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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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명품으로 해서 LHY 딱 박아갖고 해갖고 와 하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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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때만 하더라도 이 조폭이 뭐 이화영이를 잘 잡으면 자기가 살아날 국리가 있고 기업을 키울 수가 있다. 그런 계산을 했을 거 아니에요.
쌍방울은 그때는 아마 이재명이가 그 대권을 잡으면은 10대 그룹 안으로 들어간다까지 꿈을 꿨대요. 예?
예, 그러니까.
북한 자원 공동 개발하고 그때 쌍방울 계열 주식도 막 폭등을 했거든요.
그럼.
그러니까 그런 그 예, 그렇죠.
나누스가 뭐 엄청나게 폭등을 해갖고 떼돈을 벌었지 않습니까?
돈을 안 아끼고 퍼분 건데 이화영은 줄 때는 시큰 처먹어 놓고 <laughs> 지금은 누구세요? 그러니까 김성태 봤을 때는 주먹이 우는 거예요. 주먹이.
예.
수갑 찬 거 아마 그 쇠로 아마 뒤통수 후려치고 싶을 거예요. 예. 그럴 정도로 지금 이재명 관련 정진상, 김용, 이화영, 이재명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은 악하고 그냥 그런 범죄적인 심리에 대해서 조금 더 회개하지 않고 그냥 그 사악하게 버티고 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이화영이는 자기가 무너지면은, 자기가 실토를 하게 되면은 뭐 이재명 물론이고, 자기의 진짜 사부인 이해찬까지도 위험하다고 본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 자기 자리 뭐 동북아 경제평화협의회인가 그 이사장 자리도 물려주고 여의도에 그 사무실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하면은 이해찬도 간다.
네.
그러니까 내가 독박을 쓰는 게 낫겠다 이렇게 판단한 거 아니겠나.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사람도 이제 재판에 가가지고 1심에서 그냥 세게 세게 맞아야 정신을 차리고 유동규처럼 그냥 다 폭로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자백하겠습니다. 이럴 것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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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동규도, 그렇죠.
버티는 데까지 일단 버텨보자.
유동규도 대장동 주범이 돼서 화가 난 거 아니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불기 시작했는데 이화영도 내가 보기엔 그 주범으로까지 올라가면은 자기 살궁리를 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거기다 이제 이재명이가 말실수를 한번 해야 하거든.
예.
유동규처럼 유동규가 무슨 내 참모야. 그런 사람이 참모면 시청 참모로 보글보글하지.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완전히 가버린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화영을 손절하는 얘기를 어디서 해야 하는데 그 이화영이가 한 건 난 잘 모릅니다.
네. <laughs>
이화영이가 다 했습니다 하면은 이화영이도 야 자기만 살라고 하네 이럴 텐데 아직까지는 정성호 좌장을 보내서 이렇게 집무를 하고 있는 거 보면은 달래고 있는 거 보면은 이재명이도 그걸 아는 거죠.
그렇죠. 알아서 준 거다. 예. 예. 예.
누가 입을 열면 안 된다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화영,
유동규는 입을 열어봤자 진짜 핵심 내용은 모르는 거 아닙니까? 심부름 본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네.
도개공에서 정진상하고 이화영이 입을 열면 이건 모를 수가 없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그 김만배가 또 돈을 만졌으니까.
김만배 세 사람이 입이 열면은 꼼짝 못하죠.
예. 예. 꼼짝 못 하는 거죠. 예.
김용만 하더라도 좀 먼 사람 아닙니까?
예. 예.
거기도 뭐 핵심은 아니었으니까 정진상하고도 또 좀 차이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재명으로서는 어떻게든 이화영이 입을 꼭 다물도록 이렇게 잘 관리할 필요가 있죠.
예. 그렇죠. 지금 뭐,
그러니까 거기에 현근택이를 딱 붙여갖고 너는 공천은 걱정하지 말고 이화영이나 잘 살펴라.
<laughs> 그렇죠. 네.
그런 거 아니었을까요?
그렇죠. 뭐 변호사비나 제대로 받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근데 하여튼 이화영이가 지금 논리는 아주 궁색해요. 돈 북한에 준 거 경기도 스마트팜 사업과 김성태 쌍방울이 한 협동조합 현대화 사업, 이거는 별개다.
예.
쌍방울 니네 돈 벌라고 니네 한 거지 경기도하고는 별개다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걸 얼만큼 통할지. 지금 북한하고 같이 만나고 같이 행동했거든요.
예.
그거를 모른다, 뭐 따로 한 거다 이러는데, 제가 보기엔 논리가 빈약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법정에 가서도 번번이 아주 판사가 제대로 판단을 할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굉장히 복잡한 게 아니고 북한에 돈 갔다는 거, 봐줬다는 거, 뭐 명백하기 때문에 이 건은 어떻게 보면은 대장동이나 성남 FC보다 더 심플하고 더 분명한 겁니다.
예. 너무 명백하지 않습니까? 예, 예. 아니, 북한이 이렇게 경기도라든가 이런 쪽에 어떤 보증이 없이 또 그런 보증이 있지 않고 쌍방울이 북한하고 이렇게 접촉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여기에는 제가 볼 때는 문재인 정권 시절에 국정원도 좀 개입이 되지 않았겠느냐.
당연히 그렇죠.
예, 그 리호남 공작원 아주 유명한 그런 사람들이 등장한 것 보면은 국정원에서도 당시 좀 은근히 뒤에서 지원하고 뭐 쌍방울하고 잘 해보세요.
당연히. 그렇죠. 네. 네.
저희들이 알아서 정리를 잘 하겠습니다.
그렇게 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밀반출 그것에 대해서도 걱정하지 마. 국정원에서 다 알아서 이렇게 정리하기로 해서 하고 이화영이가 이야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때 문재인 때 돈을 뭐 비행기로 싣고 갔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는데 문재인 정부의 그 국정원이나 이런 데서도 내놓고 개입했을 가능성도 있고, 진짜 저는 아슬아슬한 게 만약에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됐다. 그럼 북한에 저렇게 돈 준 걸 북한이 또 약점으로 자꾸 또 흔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면은 대북을 떳떳하게 해야 되는 대북 관계를 북한한테 약점 잡힌 대통령이 나왔으면 우리나라 큰일 날 뻔했어요.
그러니까 근데
완전히 북핵에다가 우리나라 그 앞잡이가 된 대통령까지 앉아있으면 우리나라 완전히 그 빨간색으로 완전히 넘어갈 뻔했어요. 그래서 이재명이가 정말 0.73%로 안 된 게 하느님이 우리나라를 도와준 거 아니냐. 저는 이런 생각까지 좀 들었습니다.
그 탁현민이라고 있잖아요.
네.
문재인 쇼를 아주 기획한 사람, 의전비서관 하면서 그 문재인이가 방북할 때 전용기에다가 달러 뭉치를 싣고 갔다.
네. 네.
돌아올 때는 뭐 김일성 전집이다 뭐 이런 거 가져왔다 이런 보도가 있었는데 또 나서가지고 지가 대변인도 아닌데 문재인 임파서블 뭐 미션이다, 있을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이다 하고 또 딱 한마디 하고 났을 때 이 탁현민이는
네. 네. <laughs> 지가 뭘 알아요. 탁현민은 그냥 행사 이벤트 회사 그거 하던 이벤트 하는 친구예요.
예, 예, 그러니까 네.
예? 예, 그냥 컨벤션 이런 건 아는 친구가 지가 뭘 알아요. 이런 거는 대통령하고 국정원장하고 측근 몇 명이 돈 싹 구해가지고 한 번 비행기 실어가지고 갖다 준 거 누가 알아요.
몇 사람 아니면 알 길이 없습니다.
근데 탁현민 같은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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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하는 친구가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예.
예.
이번에 바이든 대통령 우크라이나 방문한 거 안 봤습니까?
예. 예.
아주 그냥 핵심 몇 사람만 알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나머지는 뭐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신문 보고 아는 거죠.
예. 근데 북한한테 돈 싣고 가면서 탁현민까지 알 정도로 그렇게 싣고 갈 리가 없지 않습니까?
예. <laughs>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는 소리를 지금 지가 모르는 얘기를 가지고.
그러니까 문재인 측근 중에서 제일 머리 나쁜 놈이 탁현민이고 여자 중에서 제일 머리 나쁜 여자가 저 고민정인 것 같아요. 고민정. 예.
<laughs>
정말 말하는 것도 이렇게 돌대가리고, 아유, 자기 공천을 국민의힘에서 자기 있는데 한다고 또 펄쩍 뛰는데 고민정 있는데 어떻게 자기 공천이에요, 그거는.
그러니까요.
아무나 가면 되겠지. 예.
고민정한테 뭐 자객공정을 하고 말 것도 없지 않습니까? <laughs> 이번 경우는 워낙 이 4년 동안 의정 활동에서 혁혁한 전과를 세웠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이제 광진 그 주민들도 이제 화가 났을 거예요.
예, 그렇겠죠.
추미애 계속 찍어줬는데 추미애 봐요 헛발질하고 온갖 망신 주접 다 떨고 그 뒤에 저 고민정 와서 저렇게 주접 떨고 있고 화가 날 거예요. 예.
예.
<laughs> 그럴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예, 이재명이는 김성태하고 통화를 한 것은 분명한 것 같은데 안 한 것을 김성태가 했다 할 리는 없지 않습니까?
네.
억지로 치어서.
거기는 조폭들은 그렇게 창작력 같은 건 없습니다.
예.
그냥 A는 B고 B는 C고 그냥 심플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렇죠.
좋은 놈 나쁜 놈 딱 가려서 그냥 하지 그렇게 복잡하게 이렇게 얘기 안 해요.
근데 이재명이는 이제 김성태 전화한 적도 없고 얼굴도 모른다 했다가 여기저기서 이런 얘기가 저런 얘기가 증언들이 나오니까 그 술 먹을 때 누가 바꿔줬다는 뭐 <laughs> 얘기는 있는데 나는 기억이 안 납니다 하고 뭔가 또 딱 여지를 두어요.
네. 네. 그렇죠.
요 변호사기 때문에.
예. 예.
아, 법꾸라지 아닙니까? 법꾸라지.
이재명의 수법이죠. 예.
예, 그러나 이 부분도 나는 왜 그런 것은 뭐 국내든 해외든 그 시점이 어느 정도 특정이 되면은 그 통화 내역을 볼 수는 없는가? 그 몇 년 지나면 다 없애버리나요? 나 그런 것을 통화 내역을 보면은 그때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통화가 됐는지 안 됐는지 이런 것들은 추적이 안 되나 하는 생각도 들고, 이번에 또 김성태 수행비서 했던 그 차명폰 6개 갖고 들어온 사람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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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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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사람 지금 그 핸드폰 비밀번호 풀어가지고 포렌식을 했다니까 거기서도 뭔가 좀 단서가 나오지 않겠나 하는 생각은 들어요.
네. 네.
뭐 이재명을 직접 통화하더라도 이재명 주변에 있는 사람들하고 했을 가능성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이재명도 뭐 자기가 직접 하겠습니까? 밖에서 도망간 사람하고. 이게 먼 쪽에 전혀 관계없는 사람 쪽하고 이렇게 하더라도 통화를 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럴 가능성이, 네.
대포폰 그것도 활용해가지고.
네. 그럴 가능성도 상당히 있죠. 예. 제3자를 통한 소통. 충분히 가능한 얘기죠.
네. 그런 부분에까지도 좀 검찰에서 자세히 좀 파악을 해가지고 이 통화 내용이라든가 통화 사실이 확인이 된다면은 대북 송금 문제는 뭐 명백해지는 거죠.
네. 네.
예, 오리발을 더 이상 내밀 수가 없는 거예요. 딱 들이대면 요 바로 당신 통화했구만 하면 할 말 없는 거 아닙니까?
<laughs>
이렇게 말로만 해갖고는 그 입증이 좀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예, 부인해버리면요.
네.